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여기 국제, 한국전력국제원자력대학원대학교라고 해서 킹스라, 영어로는 킹스라고 하는데, 제 학교가 여기 있습니다. 금방 얘기하신 대로 여기가 고리 일, 이, 삼, 사, 호기고, 여기 신고리 일, 이 호기고, 여기가 신고리 삼, 사 호기, 오, 육 호기 이제 건설 중인 것이고, 저희 학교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 학교, 저희가 뭐 에너지 없이는 뭐 할 수 없듯이 이제 이게 그냥 바로 밥 먹는 건 우리가 일 차 에너지라 그러고요. 이 차 에너지는 이제 석유로부터 이렇게 에너지를 전환시켜서 이렇게 전기를 쓰면은 이 전기가 이제 이 차 에너지죠. 그 얘가 제가 왜 여기 가져왔냐면 사실 이제 일 차 에너지가 석유인데 이걸 가지고 화력발전소를 통해서 전기를 생산해서 우리가 활용할 수도 있고, 또는 석유를 그냥 석유 골로에 넣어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골로 같은 것은 열효율이 한 팔십 퍼센트쯤 돼서 이게 석유를 떼면은 열효율이 팔십 퍼센트니까 만약 천 칼로리를, 킬로칼로리를 집어넣으면 한 팔백 킬로칼로리를 우리가 사용하는 셈이 되죠. 근데 천 킬로칼로리를 화력발전소에 넣어서 전기를 생산하면요, 이거 전환되는데 손실이 많아서 사십 퍼센트밖에 전기로 바뀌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버리게 되죠. 그나마 전기, 난방, 골, 이거는 뭐 효율이 좀 좋아서 구십오 퍼센트를 쓴다 하더라도 토탈 보면은 한 삼십팔 퍼센트밖에 쓰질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손실을 따지면 사실은 이걸 그냥 이렇게 쓰는 것이 사실은 더 에너지 측면에서는 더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건 물론 이제 뭐 전기가 참 편하죠. 예, 훨씬 더 편하고, 또 화재, 뭐 화재는 또 서로 그 확률은 비슷할지도 몰라요. 이제 전기도 뭐 합선이나 뭐 누전 때문에 전, 불이 날 수도 있고 하니까, 예, 그런 걸 말씀드리고, 저희 나라는 뭐 워낙 에너지를 다 외부에서 수입해 와야 되니까, 예, 수입이 뭐 엄청나게 수입 의존도가 높습니다. 이건 이제 에너지 경제연구원에서 이제 내놓은 자료인데, 이게 들어오면 석유로 많은 부분이 들어오고요. 그걸 갖다가 저희가 전환시키면 전환 손실이 이만큼 생긴다. 실제로 우리가 석유를 가지고 쓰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에너지 수입한 거에 한 칠십육 퍼센트밖에 우리가 쓰지 못한다. 나머지는 다 전환 손실로 다 우리가 돈을 공중에 날리는 셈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수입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실 에너지 측면에서 보면 안보가 굉장히 취약한 셈이죠. 예, 에너지 안보 순위를 매기는 World Energy Council이라는 곳에서 이런 걸 통계를 매년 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천십팔 년에 나온 안보 순위를 보면요. 제일 위가 덴마크입니다. 이 위가 슬로베니아, 삼 위가 카나다, 여기 이제 십 위까지고요. 미국은 칠 위입니다. 이게 정부에서 많이 뭐 인용하는 독일은 십이 위, 프랑스 이십육 위, 우리나라 오십칠 위, 일본은 칠십육 위 뭐 이렇습니다. 하여튼 예. 그래서 이게 매년 이 인터넷 뒤지면 이거 딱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보시면은 이 에너지 안보 순위가 쭉 나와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전환 손실을 굳이 그냥 그 감수하면서 우리가 이 차 에너지로 사용할 것이냐, 이것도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사실. 이런 비닐하우스 옛날에는 다 골로 넣어서 이렇게 난방을 했는데 지금 다 전기로 바꿨잖아요. 이게 대표적인 진짜 정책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산업부에서 예전에 전기로 바꾸라고 많이 선전을 했거든요. 정책 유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사실은 에너지 손실이 엄청 큰 거죠, 사실. 예. 게다가 뭐 아까도 뭐 얘기 있었지만 사실 신재생 에너지를 본다면은 이게 변동성이 너무 크잖아요, 그죠? 잘 아시다시피. 그런데 사실 우리가 하는 그 산업용 전력은 진짜 고품질이 필요합니다. 특히 뭐 반도체는 진짜, 예, 이 지금 우리 전기가 여기 쓰는 게 이제 육십 헤르츠 이렇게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에 육십 헤르츠에 딱 해야 되는데, 이게 부하가 많이 걸리면 육십 헤르츠가 안 되고 오십구 점 칠 헤르츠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음, 그러면 그게 바로 이 품질에 영향을 줍니다. 예, 굉장히 그게 힘든 부분이라서 진짜 이런 변동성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굳이 그냥 재생에너지로 이, 예, 중요한 산업용 연기를 공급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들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도 이제 우리 일 인당 전력 및 석유 소비량을 이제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 이제 조사했는데요. 예전에는 뭐 당연히, 어, 석유 소비가 많았죠. 파란색입니다. 전력 소비보다는. 근데 점차 점차 이제 전기, 전력 소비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경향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아궁이 떼다가 이제 전부 전기로 바꾸니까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데 비닐하우스에다 전기 난방하는 거는 생수로 물 주는 거하고 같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생수로 물을 주겠습니까? <laughs> 근데 이거는 진짜로 생수로 물 주는 거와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사 차 산업 뭐 엄청 얘기 많이 하는데 사실은 사 차 산업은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뭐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에이아이나 뭐 로봇, 뭐 쓰리디 프린팅 전부 전기 없으면 뭐 전혀 꼼짝을 못하는 게 사 차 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데이터 프로세싱에 엄청나게 많은 전기가 들어갑니다. 인터넷 이게 인터넷에서 따온 건데요. 예, 작년도의 기사인데, 뭐 아이, 케이티 인터넷 데이터 센터에서는 뭐 이, 이 정도의 전기를 쓰고 있습니다. 일억 팔천만 킬로와트. 그러니까 이게 사 차 산업은 진짜로 어, 크다. 또 전기 자동차도 현재 이게, 어, 외국에서 그 예측한 바에 하면 이천사십 년쯤 되면은 사실 이제 전기 자동차가 아마 일반 휘발유 차보다 더 많아지는 오십사 퍼센트가 전기 자동차일 것이다 하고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누군가가 전기를 생-, 공급을 해야지 뭐 전기 자동차를 우리가 타고 다닐 수 있겠죠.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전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우리 정부에서는 뭐 필요하면은 원전을 닫고 가스, 가스를 많이 엘엔지를 도입해가지고 가스 발전소를 많이 세우겠다고 했는데, 이런 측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원전은 사실 맞습니다. 건설하는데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가 건설비입니다. 전체. 운영비 이십 퍼센트, 한 십 퍼센트가 연료비입니다. 예, 연료를 이제 십 퍼센트 쓰는데, 근데 엘엔지 발전소를 보면 건설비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사실 싸게 건설할 수 있습니다. 단지 연료비가 엄청 많이 듭니다. 예. 예, 엘엔지를 수입을 해야 되는데, 근데 보시면은 건설비와 운영비는 내자입니다. 돈을, 돈이 투입돼도 다 국내에서 옵니다. 돈이. 예, 예. 다 건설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건설하고 월급 타석하고 또 세금 내고 뭐 이러죠. 이제 다 내자라고 할 수 있죠. 연료비는 외자입니다. 예. 연료비는 돈 주고 사오는 거죠. 외국으로부터. 우리나라에서 없, 없으니까. 그래서 우라늄도 마찬가지로 외국에서 사옵니다. 근데 십 퍼센트만 나가죠, 말하죠. 근데 엘엔지를 하면은 오십사 퍼센트가 다 돈이 나가는 거죠. 외, 외화 유출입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좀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일본 예를 보면은 이게 작년에 일본은 그동안에 뭐 후쿠시마 이후에 다 원전을 이제 정지시켰지만 조금씩 조금씩 예, 가동을 해가지고 작년, 작년에 아홉 기를 지금 가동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삼월 오일 날 전체 월드 뉴스에 나왔는데 일본의 엘엔지 수입이 십 퍼센트 줄었더라. 이제 왜냐하면 지금 원전을 가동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게 나아지고 있는 셈이죠. 예, 엄청난 그 가스, 엘엔지 가스 때문에 수입 무역 적자가 나다가 일본이 많이 회복하고 있는 셈이고요. 현재로는 일본의 그 계획은 이천삼십 년까지 서른아홉 기를 가동해서 전력의 한 이십 내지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유지할 것이다. 이게 이제 일본의 지금 현재 계획입니다. 예.
아, 기후변화 환경 문제도 그렇죠. 뭐, 온실가스, 이산화탄소 뭐 엄청나게 나오고 또 신기후 체제 때문에 파리협약에서 아, 이 도씨 시나리오 뭐 지난 시간에 많이 나온 것 같던데요. 예, 이 도씨 가지고 모자라니까 일 점 오 도씨 스트레치 골도 만들어서 뭘 좀 하자고 그러고 있는데, 저희 나라도 그래서, 어, 이천십오 년에, 어, 국가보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예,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칠 퍼센트 줄이겠다. 그때 제출한 그 전략은 뭐냐 하면 어떻게 줄이겠느냐. 우선 전기를 좀 절약하겠다. 그래서 삼십일 퍼센트. 이게 이제 가장 많은 수입니다. 저희 두 번째가 원자력입니다. 원자력을 몇 기까지 가동을 시켜서 이걸 가지고 전체 목표의 이십사 퍼센트를 온실가스를 줄이겠다. 이렇게 전략을 세웠습니다. 세 번째가 씨씨에스라고 하죠. Carbon Capture and Storage입니다. 이제 이산화탄소를 잡아서 이렇게 저장하는 기술로 이십 퍼센트. 나머지 이제 신재생이나 뭐 이런 것들로 해서 나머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런 것들로 뭐 solar, onshore, offshore, 풍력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제 사실 이걸 진짜 달성할 수 있으려면 이 이십사 퍼센트를 뭔가를 해야 됩니다. 이십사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 하면 오십이 메가톤 정도 됩니다. 이산화탄소로. 저걸 이제 nuclear로 줄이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우리 정부에서는 지금 신고리 오, 육까지만 하고 나머지 이후는 이제 다 정지했잖아요. 요 빨간 게 원래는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요 기조를, 예, 유지하면 아까 말한 이산화탄소 줄이는 걸 갖다가 이십사 퍼센트를 줄일 수 있다고 이제 예측을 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나머지를 다 줄이고 지금 파란색이 지금 현재, 예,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신고리 오, 육까지만 준공하고 나머지 이후 것들은 다 이제 캔슬 시켰잖아요. 예, 신한울도 캔슬, 천지도 캔슬, 대진도 캔슬, 다 없어진 거죠. 나머지 또 이제 뭐 계속 운전을 못하게 하겠다. 노후 원전은. 그래서 다 줄이고 나면은 사실 남는 게 어떻게 되냐 하면은, 예, 이때는 서른다섯 개에 삼만 팔천 메가와트 전기가, 전력이 이제 우리가 가질 수 있었는데, 이천삼십 년에 가면은 십팔 기에 이만 사백 메가와트 됩니다. 그리고 차이가 얼마냐 하면은 만 칠천구백 정도 되고, 이걸 이산화탄소로 계산하면 팔십삼 메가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감축량을 우리가 생각했던 원자력으로 원래 하려고 했던 게 한 오십 몇 메가톤이었는데, 그거 어림도 없는 얘기죠. 아예 이건 이만큼 까먹는 거니까. 예. 이건 뭐 달성할 수가 전혀 없습니다. 예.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걸 진짜 이거 없으면 나머지 가지고도 이걸 이것만큼은 다시 다 채워야 되니까, 예. 전체적으로 뭐 목표 달성은 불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원자력 정책을 재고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적어도 계획했던 그 원전은 좀 짓고, 그 다음에 가동 원전이 만일에 안전하지, 안전하지 않다 그러면 당연히 세워야죠. 예. 예, 사고가 있을, 예, 예측된다 하면 당연히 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안전하다 하면은 계속 운전할 수 있도록 좀 허용을 해주면 좋겠다. 그래야만이 뭐 여러 가지, 예, 우리가 지금 세웠던 정책을 다 달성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 뭐 강의할 때마다 이걸 들고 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 자동차가 굉장히 그 우수한데 단종할 예정입니다. 사세요. 그러면 사시겠습니까? 전혀 안 사죠. 예. 단종한다면 안 삽니다. 그죠? 예. 정비 서비스나 부품 공급이 전혀 안 될 거로 예측되는데 누가 그 자동차를 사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원자력 그 수출을 하겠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건 뭐 헛구호에 불과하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렇게 되면은. 예. 또 이제 우리가 현재 가동하고 있는 원전을 차례차례 계속해서 만 정지한다면은 이천삼십 년까지 열두 개가 아까 이제 정지하게 돼 있는데, 그러면은 전문 인력이 어떻게 얼마나 감소하냐면 이 정도 감소합니다. 우리가 한 호기에 대개 한 삼백오십 명 정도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호기가 없어지면 그만큼 인력을 줄여야죠. 예. 한수원은 뭐 공기업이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뭐 한때는 뭐, 뭐 청년 일자리 때문에 막 사람 뽑으라 하고 막 했다가 또 이제 뽑아놓으면 좀 있으면 이제 또 방만 경영이다 해가지고 사람 줄여라 그럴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어쨌든 직접 고용 인원이 한 사천이백 명 줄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게 따르는 간접 고용 인원이 한 여덟 배 정도 됩니다. 그럼 한 삼만 명 이상이 이제 직업을 잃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요런 여덟 배나 되냐? 오, 되게 많네. 그런데 이 사실은 이건 이제 미국에서 천 메가와트짜리를 하면은 직접적인 효과가 얼마고 간접적인 효과가 얼마인가 하는 걸 갖다가 미국에서 다 보고서를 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보시면은, 어, 이건 안 되지. 여기 employment죠. 이제 고용, 고용 측면에서 보면 천 메가와트짜리 직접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일이라면 간접적으로 nationally, 국가적으로 간접으로 하면 팔 점 이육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에 한 명이 근무한다면은 간접적으로 붙어서 서비스하고 부품 공급하고 이런 게 한 팔 명 이상이 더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이제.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사라지게 되겠죠, 이제. 그래서 삼만 개 이상의 그 기술력이 사라지고 원전 산업의 인프라도 다 죽을 것이다. 이게 참 어려운 얘기죠.